어느 겨울날의 이른 아침, 어디론가 급히 가는 넘버원 씨.
예, 좀 서둘러야겠다. 어? 정선아, 조금만 참어.
그렇습니다. 넘버원 씨는 출산이 임박한 누나를 태우고 급히 병원으로 향하는 중이었습니다.
죽을 것 같아.
그런데
아, 빨리 좀 서둘러. 애 낳을 것 같아.
아, 알았어.
병원으로 가는 길은 멀기만 하고 바로 그때 무언가를 결심한 듯한 넘버원 씨. 포장도로를 벗어나 지름길로 들어선 것입니다. 누나의 통증은 점점 심해지고
빨리 좀 가.
게다가 심하게 흔들리는 자동차. 힘겹게 비포장도로를 달리는데 그리고 촌각을 다투던 바로 그 순간 어쩐 일인지 덜컥 멈춰버린 자동차. 가속 페달을 힘껏 밟아도 꿈쩍하지 않습니다.
차가 왜 안 가는 거야?
결국 차에서 내려 타이어를 확인하는 넘버원 씨. 그렇습니다. 타이어가 구덩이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아, 왜 그래? 어? 급하니까 빨리 와서 어떻게 좀 해봐.
다시 차에 올라타서 있는 힘껏 가속 페달을 밟아보지만 계속해서 헛돌기만 하는 타이어. 한시라도 빨리 산모를 병원에 데려가야 하는데 구덩이에 빠진 자동차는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 그렇다면 구덩이에 빠진 타이어를 탈출시킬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하나, 나머지는 모두 지워주십시오. 타이어 주변에 물을 뿌린다. 타이어 바닥에 수건을 넣는다. 변속기를 2단으로 놓고 가속 페달을 밟는다. 변속기를 N으로 놓고 가속 페달을 밟는다. 차에서 사람과 짐을 내리고 가속 페달을 밟는다. 타이어에 공기를 뺀다. 선택, 지워야 산다.
네.
자, 급하게 가는데 타이어가 빠졌지요.
예.
글쎄요, 저 여러 가지 방법들 한 번씩은 써봄직한 그런 방법들인데, 자, 수화기 들어주십시오.
예. <clears throat> 자, 김종민 씨부터 출발합니다. 찬스. 찬스!
참 저희들이 직접 예.
아니 근데 김정민 씨는 우리 둘째 형은 첫 번째 문제는 풀만도 한데 왜 꼭 찬스를 쓸까요?
그러니까요.
이 공기밥인데?
공기법,
오, 공기밥 진짜 갖고 왔네.
아! 공기를 뺀다가 있잖아요.
자, 아니 그게 뭐냐면 밥을 다 먹으면 뭐만 남아요? 공기만 남잖아요.
그렇죠.
밥을 빼면 공기 뺀다.
자, 타이어 주변에 물을 뿌린다.
타이어 주변에 물을 뿌린다. 과연 지우기 성공일까요?
성공! 자, 김현철 씨.
변속기를 N으로 놓고 가속 페달을 밟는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꼭 쉬운 거예요, 꼭.
중립이 공회전이죠.
그냥 뭉 이런 거죠.
자, 변속기를 N으로 놓고 N이 뭡니까, 김현철 씨?
N 중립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영어로는요?
예. 영어로는 no.
<laughs> No.
기어가 안 걸린다는 얘기죠.
변속기를, 그렇죠.
No.
변속기를 no로 놓고 <laughs> 가속 페달을 밟는다. 과연 지우기 성공일까요? 성공입니다.
쭉쭉 갑니다. 쭉쭉.
자, 김완선 씨.
김완선 씨.
타이어 바닥에 수건을 넣는다.
타이어 바닥에 수건을 넣는다.
자, 김완선 씨 지우기 성공일까요? 성공. 자, 조영기 씨.
변속기를 2단으로 놓고 가속 페달을 밟는다.
자, 지우기 성공일까요? 자, 이성진 씨.
아, 오늘 문제가 이거 이중 이제까지 나온 문제 중에 제일 어렵네.
이 찬스는 적절하게 잘 써야 되는 거거든.
아, 나 찬스를 봐도 모르겠고 참.
네.
에이, 모르겠다. 차에서 사람과 짐을 내리고 가속페달을 밟는다. 찍었어.
아, 찍었어요.
찍었어, 찍었어.
자, 지우기.
아,
자, 지우기 성공일까요?
아, 이거 어떻게 맞을까 이게? 맞나 이게? 아이고 맞구나.
성공입니다. 자, 정답 화면 보시죠.
아이고 맞아.
위기 탈출 넘버원. 구덩이에 빠진 타이어를 탈출시킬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타이어의 공기를 뺀답니다.
타이어의 공기를 빼는 이유는 타이어 바닥면과 타이어가 닿는 면적을 넓혀서 타이어 바닥의 단위 면적당 압력을 낮춰 조금 더 쉽게 탈출하기 위해서입니다.
서바이벌. 그렇습니다. 타이어에 공기를 빼면 바닥면의 단위 면적당 압력은 낮아지는 대신 타이어가 닿는 바닥 면적이 넓어져서 저항이 세지기 때문에 타이어는 헛돌지 않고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떻게 공기를 빼야 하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아주 쉽고 놀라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실마리는 바로 타이어의 공기주입구. 타이어는 공기주입구, 즉 공기가 들어가는 구멍이 공기가 빠져나가는 구멍이기도 합니다. 타이어에 공기를 넣으려면 복잡한 장비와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하지만 공기를 빼는 건 아주 간단한 일. 자, 보십시오. 볼펜. 볼펜 한 자루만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럼 넘버원 씨 부탁해요. 그렇습니다. 공기주입구 안쪽에 작은 철심을 볼펜 끝으로 살짝 눌렀더니 시원하게 빠져나오는 공기. 정말 타이어에서 공기가 빠져나가는 모습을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기를 너무 많이 빼면 이후 달리는데 문제가 생긴다는 사실. 그렇다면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대개 자동차의 적정 공기압은요, 약 30 psi 정도입니다. 적정 공기압에서 10 내지 20%를 빼내도 구덩이를 빠져나오는데 효과적이고, 이 정도의 공기만 빼냈다고 하면 그 이후에 주행할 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30 psi의 10에서 20%면 약 24에서 27 psi. 그 정도의 공기를 빼는데 걸리는 시간은 어느 정도일까요? 시작! 1초, 2초, 3초, 4초, 5초, 6초. 6초가 지나자 적정 공기압인 25 psi가 됐습니다. 약 6초간 누르면 적정량의 공기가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과연 정말로 타이어가 구덩이에서 빠져나가는지 확인하는 것. 넘버원 씨, 한 번 더 부탁해요. 와, 정말 놀랍습니다. 구덩이를 가볍게 차고 올라가는 타이어. 계속 헛돌기만 했던 타이어가 단지 공기를 뺐을 뿐인데 보시는 것처럼 쉽게 구덩이에서 탈출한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타이어가 구덩이에 빠졌을 때 잘못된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타이어가 구덩이에 빠졌을 때 물을 뿌리면 바닥면의 마찰계수가 낮아지는 상태, 즉 더 미끄러워지면서 빠진 바퀴에 헛도는 현상은 더욱 심해집니다.
타이어 밑에 수건이나 옷을 깔면 밑으로 말려 들어가고 타이어는 계속해서 헛돌기만 합니다. 게다가 진흙 속에 묻혀버리기까지 전혀 효과 없습니다. 차에서 사람과 짐을 내려 가벼운 상태가 되었을 때는 타이어와 지면이 닿는 면적이 더 좁아지면서 저항이 약해지기 때문에 바퀴는 더 헛돌게 됩니다. 이제 타이어가 구덩이에 빠졌을 때는 당황하지 말고 볼펜으로 약 6초 동안 공기주입구를 누르십시오. 그런 다음 구덩이를 빠져나와 가던 길을 가시면 됩니다. 작은 상식 하나가 어려움에 처한 당신의 가족을 구할 수 있습니다.
아,
6초 동안 공기를 뺀다는 거.
6초.
아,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너무나 유익한 방송인 것 같아요.
예. 볼펜만 있으면. 그러게요.
그거 어떻게 알아? 우리가 카센터 선생님들만 아는 거지 이게.
그러니까요. 예.
예.
신기하게 그게 바로 올라오네요.
예.
카센터 하시는 분들도 지금 보고 하셨을 거예요, 아마.
저 상태는 모를 거래요.
아, 그럴 수도 있고요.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자, 선생님, 그 타이어가요. 이 밖에도 그 구덩이, 얕은 구덩이를 지날 때 어떻게 그 구덩이를 피해가면 좋을까요?
예, 안전수칙의 그 첫 번째는 위험 요인을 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 구덩이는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것이 좋고요. 부득이하게 통과를 해야 된다면 그 브레이크 페달을 밟아서 속도를 가급적 줄이시다가 그 구덩이 직전에서 그 브레이크 페달을 놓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타이어가 구르는 상태에서 구덩이를 통과해야 합니다. 만약 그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상태에서 구덩이에 들어가게 되시면 그 구덩이 모서리에 그 타이어가 부닥치면서 큰 손상을 입을 우려가 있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 충격으로 인해서 핸들을 놓쳐서 그 더 큰 사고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자, 미끄러운 구덩이에 빠졌을 때는 다시 한번 저희도 말씀드리지만 타이어의 공기압을 한 6초간 그런 방법으로서 뺀다.
아. 네. 네.
예, 그럼 예.
꼭 기억하십시오. 예. 그리고 뺀 다음에는 여러분 뭐 수시로 어떤 예, 카센터를 찾아가지고 타이어 공기압을 체크하시는 것도 꼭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그 빠진 상태로 계속 다니면 좀 핸들 조작에 좀 무리가 좀 따르겠죠.
예, 그렇죠. 예.
예, 다시 넣으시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위기탈출 넘버원은요, 소화기를 총 200대를 확보하게 됐습니다.
200대. 예.
아,
네, 꼭 필요로 하는 곳에 여러분의 이름으로 소화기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저희들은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이 원하시는 안전 정보를 가지고 이곳에 찾아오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안전사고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위기탈출 넘버 원! 감사합니다.